다양한 OTG 제품들의 솔직 담백한 사용 후기를 들려드립니다. 요이치, 포토패스트, 맥도도, 샌디스크, 넥시 제품들을 직접 사용해보고 장단점을 비교 분석했습니다. OTG 구매를 고민 중이라면 이 영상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5위입니다. 요이치 USB 3.0 OTG 젠더로 데이터 전송과 충전을 더욱 편리하게, 심플한 디자인과 실버 색상으로 어떤 기기에도 잘 어울립니다. 단돈 1880원으로 스마트한 연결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놀라운 할인으로 만나는 포토패스트 C타입 USB 외장 메모리. 사진과 파일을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슬림하고 세련된 디자인의 간편한 OTG 기능까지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맥도도 OTG 젠더로 스마트 기기 연결을 간편하게 USB-A 3.0 to 라이트닝 8핀 젠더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딥그레이 색상으로 세련됨을 더했고 지금 구매하시면 34% 할인 혜택까지. 2위입니다. 최신 USB Type-C를 지원하는 샌디스크 울트라 듀얼 드라이브 USB 메모리 128GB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OTG 기능으로 스마트 기기와의 호환성까지 완벽하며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1위입니다. 넥시 USB OTG 카드리더기로 데이터 전송 간편하게 8850원에 USB 3.1, 3.0을 지원하여 빠르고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마이크로 SD 카드 호환으로.